안녕하세요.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자녀가 high school senior가 되기 직전에 여름방학 때 부모가 챙겨야 할 것들은 무엇인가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현 high school junior들의 십일 학년 시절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이 지나면 절대적으로 중요한 십이 학년 직전의 여름방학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십이 학년 가을 학기 중 치르게 될 대학 입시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코앞에 닥친 것입니다. 특히 올해 첫 대학 입시를 치를 자녀를 둔 부모라면 벌써부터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것입니다. 대입 원서 작성과 재정보조 신청도 준비해야 하고 아직 관심 있는 대학 캠퍼스 투어를 하지 않았다면 투어 플랜도 짜야 합니다. 올해 high school senior가 되는 자녀는 여러 개의 중요한 마감일과 씨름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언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스케줄을 자녀와 함께 상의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대입 원서 마감일을 우선적으로 챙기는 것은 당연지사이며 자녀가 지원하려는 장학금 프로그램 마감일과 캠퍼스 투어 일정, 그리고 교사 및 카운슬러에게 추천서를 부탁하는 시기 등을 기억하도록 자녀와 함께 차트를 만들거나 공유할 수 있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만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녀가 한 스텝 한 스텝 밟아 나가는 것을 꼼꼼히 지켜보되 오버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틈만 나면 대학 입시 관련 토픽을 주제로 삼아서 이야기를 하면 자녀의 스트레스는 배가 됩니다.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두 번 요일과 시간을 정해놓고 대학 입시와 관련한 토픽에 대해서 자녀와 의견을 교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훗날 자녀가 대학에 진학을 하면 학비나 생활비를 지원해 주는 것이 부모의 의무이기는 하지만 단순히 서포트를 해주는 게 전부는 아닙니다. 대학생이 된다는 것은 아이에게도 재정적 책임감이 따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이가 대학생이 되자마자 재정적 자유를 만끽하며 돈을 흥청망청 쓰지 않기 위해서는 자녀의 이름으로 은행 어카운트를 개설해서 머니 매니지먼트를 배우도록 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자녀 이름으로 된 어카운트가 있다면 다음 단계로 크레딧 카드를 만들어주는 것도 고려해 봄직합니다. 자녀가 집에 있는 동안 재정적인 책임을 지우고 머니 매니지먼트를 어떻게 하는지 점검을 하고 필요한 만큼 가이드라인을 줍니다. 자녀가 대학 입시를 치르기 전에 소셜미디어 기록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대학 입학 사정관들이 예고 없이 지원자들의 에스엔에스 프로파일을 뒤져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와 허심탄회한 대화를 하면서 에스엔에스를 다시 한번 체크하도록 권합니다. 오늘은 십이 학년 직전의 여름방학 때 부모가 신경 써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